막 붙은 거.
네, 이 홍줄 그 노린재가 그것도 있고 벌도 있고
음.
예.
다양한 곤충이 많더라고요.
<laughs> 관찰 많이 하시네요.
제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
이제 씨앗을 받으려면은 요 주 꽃대 있잖아요.
음. 네. 네네.
거기서 한 두서너 개만 키우고 나머지 조그만 거 이런 것들 다 잘라버려요. 그래야지 이게 커.
네.
어, 꽃 저기 뭐야, 저 씨방이 튼실해져요.
그럴까요?
이, 이- 이런 거 잘라요?
전본.
그렇지. 이런 거, 이런 거 필요 없는 거는 다 잘라버려요.
음, 그래요.
영양 소모 때문에.
맞아요.
잘라버려.
거의 이게 느지막해서 안 나오더라고.
예. 그게 영양 소모가 되니까.
어. 근데 이게 떨어져서 사실은 또 다음에 이, 이듬해 나오더라고요.
그럼요. 또 나와요. 예.
해네요, 그러면. 올해 음, 아, 맞아요.
그렇다고 봐야죠. 월동도 되니까. 하나, 열 개가 넘는 거 직각수세미라고.
이게 더 촘촘해요.
예.
일반 수세미보다.
우리 수세미는 이게 매끄럽잖아.
네.
네.
근데 요거는 이제 각이 막 이래 줄이 막.
근데 이게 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바짝 말리면 이렇게 손으로 하면 그냥 부서져요.
예, 예, 예. 예, 부서져.
겨울에 그냥 놓으면. 네. 붉은 빨간 파 다 있어요. 여기는 파. 이번 주 내가 다음 주에 또 비 온다 해요.
예.
수확했고 또 뿌리고 여기 청파, 이파.
무슨 토종, 토종파예요?
그리고 아니 왜냐하면
<laughs> 이거 다섯 가지. 씨는, 씨는 누가 준 건데?
제가 다 받아도
받아, 어디서, 도서관이나 이런 데서?
아니 이제 한 번 받은 거를 재활용하고 또는 사고 씨앗 도서관에서 제가 받았어요.
어.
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받은 게 아니라 지금은 아 돌멩이.
집에 가.
선비콩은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려서 죽은 거예요. 녹아서. 며칠 전에 뿌렸는데 아니 나오더래.
이런 거 좋아하니까. 이쁘게 꾸민 거 좋아해.
아, 아 지금은 많이 색깔이 그런데.
이쁜 거 좋아해.